안녕하세요. 영숙이의 손맛. 오늘은 호박나물 볶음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새우 넣고 한번 보세요. 새우 넣고 볶으면 맛있어요. 호박을 이렇게 깨끗이 씻어가지고요. 잘라서 한번 해볼게요. 호박도 여러 가지 모양이 있는데요. 저는 동그랗게 안 하고 옆으로 이렇게 썰 거예요. 또 호박도 이렇게 도톰하게 이 정도씩으로요. 조금 더 도톰하게 썰어도 되고. 반. 여기다가 간을 조금 하겠고 소금을 조금 뿌려 놓을게요. 간이 되는 동안에 야채를 좀 손질 한번 해볼게요. 쪽파 좀 하고, 쪽파하고 대파하고 두 가지 섞어서 해봐야 되겠다. 그리고 대파 한 움큼 썰어 놓은 거. 새우는 이 새우를 맛있어요. 이게 국산 새우라고 하는데 엄청 비싸더라고요. 이거 넣어갖고 하면 맛있어요. 다른 거는 이제 양파 조금 하고요. 양파 조금 하고 마늘 조금 넣고, 그러면 기본 양념이지 뭐. 호박이 간이 되는 동안에 이 새우를 조금 한번 볶아 볼 거예요. 지저분한 거 있을 것 같으니까 체에다가 한번 걸릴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안 깨끗하네. 물로 한번 씻었어요. 혹시 또 그냥 지저분한 거 있을 것 같아가지고 깨끗하게 이렇게 해서, 새우도 또 얘를 또 비린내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볶아주면 좋아요.
됐습니다. 이 정도면 다 날아간 거고. 볶아볼게요. 이거요. 호박 좀 볶아볼게요. 호박을 들기름하고 참기름하고 반반씩 섞어서 볶을 거예요. 이게 들기름요. 들기름 한 숟가락, 또 참기름도 한 숟가락. 이제는 간장을 안 넣고 새우젓을 넣을 거예요. 양파 조금 넣어요. 마늘 좀 있죠? 마늘 좀 넣을게요. 이 호박도 너무 오랫동안 하면은 뭉그러지면 또 물컹물컹한 맛이 조금 파란색이 날 때 좀 돼서 아까 이렇게 볶아놨던 새우 있죠? 새우를 조금 넣고 다 넣을 거예요. 이거 양파청 조금 넣을게요. 불은 또 너무 세게 하면 이게 타버리거든요. 지금 그러면서 약한 불로 해가지고 버리고 해야죠. 호박 색깔이 이 정도 났을 때요, 새우젓을 간을 조금 할 거예요. 한꺼번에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아까 소금에 조금 절여놨잖아요. 먹어 봐가면서 해야 되니까 이 정도 해서 지금 돼갖고 그림 다 됐죠. 이때 파 썰어 놓은 거 있죠. 파 썰어 놓은 거 하고 고추는 그냥 고명으로 넣을 거예요. 없어도 안 넣어도 돼요. 그냥 가정에. 영숙이의 손맛 새우 호박 볶음이 맛있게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